아시아 최고 수비수 김민재가 세리에아에서 멋지게 데뷔했습니다. 한국 시간 십육 일 새벽 이탈리아 베로나의 벤테고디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이이삼 세리에아 나폴리 대 베로나의 시즌 개막전에서 김민재 선수가 성공적인 빅리그 데뷔전을 치렀습니다. 단단한 수비와 강력한 전방 압박, 정확한 패스와 안정적인 빌드업 등 수비수로서 보여줄 수 있는 모든 플레이를 견고하고 침착하게 해낸 김민재는 볼터치 구십사 회, 패스 성공률 구십 점 이 퍼센트, 키패스 이 회를 기록하며 첫 출전임에도 매우 인상적인 활약을 선보였습니다. 한편 이 경기는 스포츠 전문 채널을 통해 일본에서도 생중계되었습니다. 김민재의 인상적인 데뷔전 활약에 대해 일본 축구 팬들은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을까요? 일본 에스엔에스의 경기 실황 반응과 경기 종료 후 야후재팬의 반응, 그리고 오채널 반응을 차례로 전해드립니다. 먼저 일본 에스엔에스의 경기 실황 반응입니다. 경기 시작 전 선발 명단 발표. 김민재씨 부탁합니다. 김민재와 크비차가 선발인가? 개막전 이깁시다. 크비차와 김민재가 데뷔. 디로렌조도 카피타노로서 첫 경기고 어떻게든 이겨주었으면. 베로나도 그다지 좋은 상황은 아닌 것 같지만 나폴리에게는 언제나 난적이니까. 스팔레티의 수완에도 기대. 나폴리 팬 여러분, 이번 시즌도 잘 부탁드립니다. 김민재가 선발이고 제수스 주앙이 벤치라니 진짜 흥미롭네. 김민재도 크비차도 어떨지 궁금해. 나폴리의 위상은 오시멘이 이탈하면 끝날 것 같아 라고나 할까. 상위팀들 중에서도 가장 스쿼드가 얇아 보여. 김민재는 쿨리발리만큼은 아니겠지만 얼마나 활약할 수 있으려나. 경기 시작. 김민재에게서 쿨리발리 느낌이 난다. 김민재 최강, 김민재 최강, 김민재. 김민재 너무 커서 매과이어로 보여. 김민재 나쁘진 않지만 보통인 듯. 김민재 느낌 좋은데? 나폴리, 김민재도 크비차도 좋은 보강으로 역시나라는 느낌. 벤치에 있는 신전력도 무섭네요. 김민재도 지금으로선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공간이 있으면 운반도 하고 종패스도 좋은 느낌. 경기 종료, 나폴리 승리. 오랜만에 세리에아 관전. 나폴리 대 베로나. 좋아하는 김민재가 데뷔한 경기였는데 상당히 잘 뛰었고 이탈리아 리그에 잘 맞는 듯. 이 퍼포먼스를 일 년 동안 유지하면 빠른 시일 내에 프리미어 리그로 갈 수 있는 수준까지 갈 수도 있어. 김민재 아주 좋은 선수다.
여기에 크비차가 좀 더 익숙해지면 오시멘을 포함해서 엄청난 공격진이 될 것 같아. 수비는 쿨리발리의 빈자리를 김민재가 어디까지 메울 수 있을지 모르지만 서른이 넘은 수비수에게 그렇게 고액을 베팅하면 보내야겠지 라는 느낌이고 팀 쇄신의 타이밍으로는 정답이었을 듯. 여기에 나바스까지 온다면 최근 파리 생제르맹의 후보 골키퍼인 코스타리카 국대 골키퍼 케일러 나바스 선수가 경기 출전을 위해 나폴리로 이적할지도 모른다는 레키프의 보도가 있었습니다. 김민재, 덩치로 보면 쿨리발리보다 낫지 않을까? 업소용 냉장고만 해. 기대했다고는 해도 개막전에서 이 정도까지 플레이를 보여준 크비차에게 감동. 드리블로 제치는 장면은 없었고 세리에 수비수는 쉽지 않겠지만 익숙해지면 정말 손쓸 수 없을지도. 김민재는 상당히 좋았지만 역시 주변과의 연계는 아직 앞으로가 기대된다. 다음은 야후재팬에 올라온 일본 언론의 기사와 기사에 달린 댓글 반응입니다. 기사와 댓글 모두 김민재 선수를 언급한 부분만 발췌하였습니다. 새로 가입한 크비차가 약동, 다섯 발 쾌승, 나폴리가 승리 발진. 나폴리는 십오일 세리에A 개막 라운드 베로나와 원정 경기에서 오 대 이로 승리했다. 챔피언스리그 출전권 내인 삼 위로 지난 시즌을 마친 나폴리는 올여름 이적한 쿨리발리, 인시네의 대체자로 영입한 김민재와 크비차가 선발, 나머지는 오시멘과 로자노, 지엘린스키 등 지난 시즌 주전들이 선발 명단에 이름을 올렸다. 크비차와 김민재 신입 두 사람이 예상 이상의 훌륭한 활약이었고 역시 나폴리가 오랜 시간을 들여 조사해서 획득한 선수답다 라는 생각이 들었다. 수비는 조금 불안하지만 쉽지 않은 베로나를 상대로 원정에서 다섯 골은 좀처럼 할 수 없는 것이고 공격진은 기대 이상. 오시멘을 받쳐줄 후보 스트라이커가 없는 것과 미들의 얇은 스쿼드는 걱정이지만 소문이 돌고 있는 시메오네나 은돔벨레를 획득할 수 있다면 그것도 어느 정도 해결될 거라고 생각해. 김민재 잘하네. 보통 다른 센터백보다 더 좋아 보였다. 나폴리 팬의 의견이 듣고 싶어. 아직 한 경기라서 크게 기뻐하지는 않지만 상당히 좋았어. 즐라탄이나 블라호비치와 대치했을 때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됨. 쿨리발리의 대체자로서 완벽. 아시아 역대 최강 센터백이라고 생각해. 다음은 오채널의 반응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오채널은 아니고 오채널과 연동된 축구 사이트의 반응입니다. 그러나 결국 오채널 유저들이 모이는 곳이라 오채널 반응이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간혹 왜 오채널 반응은 안 해주시나요? 라고 묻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 반응을 보시고 나면 그 이유를 알게 되실 겁니다. 참고로 후반부로 갈수록 배아픈 우익들 때문에 매우 수준 낮고 무의미한 말싸움이 되니 그 점 감안하고 보시기 바랍니다. 김민재, 세리에아 데뷔전에서 갑자기 맹활약. 토미야스가 제껴지지 않을까 정말 걱정인데. 벤치로 떨어질 것 같은 민재씨보단 나아. 날조하지마. 현지에서 극찬받고 있다. 이번 시즌의 베로나는 약해. 거기에 이 실점은 위험하다.
나폴리는 격으로 따지면 아스널 이상이지 않을까? 우선 프리미어랑 세리에아랑 실력이 많이 차이나잖아. 클럽 인기로 봐도 트위터 팔로워 수 천구백만과 백구십만으로 진심 승부가 안되고 뭘 근거로 한 거냐? 리그의 격차는 있어도 나폴리와 아스널은 큰 실력차는 없어. 당연해. 챔스 단골이니까. 엄청 안정됐구나. 정말 한국에 관심이 많네 일본인은. 위대한 이웃나라를 리스펙하는 것은 당연. 우리 일본인들은 형을 질투하니까. 나폴리가 아스널보다 낫잖아. 나폴리는 한때 마라도나도 있었던 명문. 아스널과는 역사가 달라. 세리에 C까지 떨어졌던 나폴리가 아스널보다 명문일 리 없어. 진지하게 말하는데 나폴리는 이탈리아에서 전설적인 팀이야. 마라도나라는 신이 있었던 유럽 내에서도 특별한 팀이라는 것은 잘 알려져 있다. 아스널은 잉글랜드의 수많은 명문 중에 하나일 뿐. 최근에는 전혀 챔스에도 나오지 못하고 나폴리 이하인 것은 명확하잖아. 과거 얘기잖아? 지금도 챔스 단골인 나폴리와 아스널은 격이 달라. 클럽 순위에서 아스널보다 아래잖아. 쿨리발리보다 좋았다. 노땅을 비싸게 팔고 싼 값에 젊은 민재. 밥맛 좋네. 쿨리발리보단 좋았다. 는 개웃기니까 그만. 현지에서는 정말로 쿨리발리보다 좋다고들 말해. 명문 나폴리가 이렇게 저조한 실적에 알 수 없는 선수에게 거금을 쏟아부어서 실망이야. 어차피 한국 기업이 돈 낸 거 아닐까? 카가와가 활약하고 있을 때 도르트문트에 이상한 한국인을 보냈던 것처럼 일본인을 흉내내서 잠입했을 뿐이야. 터키에서도 미미했던 선수는 이타쿠라와도 비교가 안 돼. 일본인은 나폴리에 없잖아. 하지만 클럽은 분명히 일본인이라고 생각하고 잡았잖아. 그 갑옷 소동을 보면 나폴리 지역의 한 라디오 채널이 김민재의 입단 소식을 전하며 에스엔에스에 올린 합성사진에 일본식 깃발인 사시모노가 쓰였고 이에 항의하자 사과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나폴리 구단과는 무관합니다. 일본 수비수는 챔스에 나갈 수 없는 송사리 클럽 소속의 잉여밖에 없으니까 일본이 질투하는 것도 무리는 아니야. 조선인도 나가토모와 우치다를 뛰어넘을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 일본인은 과거에 매달릴 수밖에 없을 정도로 송사리 선수밖에 없는 건가? 나가토모나 우치다 클래스 선수가 없어서 영 대 삼 폭풍이 된 거잖아? 손도 슬슬 과거에. 한국인은 정말 머리가 이상해. 열등감만 있나? 일본인이야말로 열등감밖에 없지 않나? 일본인은 월드 클래스 선수가 없으니까.
유럽 베스트 일레븐을 배출한 것은 아시아에서 일본인 뿐이야. 한국 역시 월드 클래스 선수가 없다. 빅클럽에 이적한 선수도 십오 년 이상 없으니까 한국인은. 손흥민은 모두가 알아. 토미야스? 누구? 아, 그 부상만 당하는 선수? 손흥민? 누구? 아, 그 동료에게 기생만 하는 선수? 일본인은 애초에 프리미어에 가지도 못해. 리버풀에서 출전 시간당 공식전 골수 일 위를 차지했고 카라바오컵 베스트 일레븐도 된 미나미노. 손도 언젠가 빅클럽에 갈 수 있으면 좋겠네. 미나미노는 모나코에서 다시 벤치 생활을 하잖아. 하지만 한국인은 리버풀을 못 들어가지. 손흥민은 프리미어 득점왕, 미나미노는 모나코의 벤치 요원. 나폴리 팬에게 실점원이라는 말을 듣는 필요 없다는 목소리와 함께 이천이 년을 빗대는 코멘트가 꽤 있구나. 망상질. 나폴리 서포터는 김민재를 호평하고 있어. 토미야스와 비교하는 것도 신뢰가 될 정도로 송사리. 발밑에도 미치지 못해. 토미야스는 김민재를 보고 배워야 해. 일본인 성적으로 한국인에게 마운트를 잡으려고 하는 녀석들 전부 손흥민 한마디에 순삭이잖아. 허무해지지 않냐? 응? 왜 외국인의 기생만 하는 가짜 득점왕이 순삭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대표팀에선 유에이이에게도 완봉된다는 것이 얼마나 부끄러운지 알아? 쓸데없는 기생골을 거듭해도 선수 간 투표에서 배제되는 부끄러움을 알아? 주변이 엄청나야 빛이 난다는 건 손이 대단한 게 아니라 주변이 엄청나다는 거잖아. 네가 뭐라 씨부리든 프리미어에서 아시아인 최초의 득점왕은 한국인이야. 이건 앞으로 영원히 바꿀 수 없는 사실이자 위협. 그리고 너는 한국인에게 졌다 라는 굴욕감과 패배감에 휩싸이면서 손흥민이 득점왕을 차지한 세계를 죽을 때까지 살게 된다. 거기서 벗어날 수는 없어. 그러니까 일본인 정도의 성적을 가지고 한국인에게 대항하는 것은 현명하지 못해. 정말 유치하네요. 한편 나폴리의 스팔레티 감독은 현지 언론과 인터뷰에서 김민재의 경기력은 완벽했다. 공중볼이나 일 대일 상황에서 훌륭한 모습을 보였고 패스를 제공하는 플레이, 공격 지역에서의 모습도 좋았다. 피지컬과 힘, 개인의 능력이 괴물 같았다. 쿨리발리를 다시 보는 것 같았다. 라며 극찬했습니다. 또 나폴리 현지의 팬들도 김민재의 데뷔전 활약에 대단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나폴리 현지 축구 매체인 스파치오 나폴리의 조사에 따르면 김민재의 데뷔전에 대해 구십 퍼센트의 팬이 긍정적으로 평가했다고 하네요. 김민재는 오는 이십이일에 열리는 세리에아 이 라운드 대몬차전에서 나폴리 홈팬들에게 첫 선을 보일 예정입니다. 김민재 선수의 맹활약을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허위과장 조작 없는 채널, 있는 그대로 전해드리는 심심풀이 반응 채널이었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